그럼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글쎄요. 저도 구원받기 희망하는데 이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 방법을 무시한 채 이십이 년간 성경을 공부한다 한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에요? 자, 여러분이 구원받기 위해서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알 필요는 없죠. 여러분이 구원받기 위해서 성경적 지식을 다 갖출 필요도 없죠. 여러분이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를 오랫동안 다닐 필요도 없죠. 기독교란 종교를 갖고 있는지 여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교회에 출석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설교를 꾸준히 듣는 것과도 관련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기억하는 것과도 아무 관련이 없어요. 다만 정직하게 자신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서 시인하는 거죠. 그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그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뭐 오 분이 걸립니까? 십 분이 걸립니까? 그렇게 하면 구원은 완성되는 거예요. 러크만 목사님은 우리 그 소책자 있잖아요. 구원은 쉽게 받을 수 있다. 이 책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들은 모든 일을 어렵게 만든다. 왜 그런가? 첫째, 사람들은 무언가 감정적으로 느끼기를 원하기에 구원을 복잡하게 만든다. 자신들의 방에서 급행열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기 전까지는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나는 말이야 밤에 구원받았어. 내 침대 발밑에 계신 주님을 봤지. 그런 다음 빛이 방 안에 가득했는데 그때 급행열차가 방 안을 지나 창밖으로 가면서 봤어. 그래서 이 친구는 그의 침실에서 급행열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기 위해서 오십 년을 기다렸다고 한다. 소문에 의하면 어떤 섬광 속에서 방 안을 지나가던 갈매기였을지 모른다고 한다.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봤다. 제가요, 뭔가를 말해드릴게요. 성령께서 당신을 꽉 붙잡을 때는 반드시 당신의 머리를 곧추 세워 쭈뼛거리는 느낌이 들게 하십니다. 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대머리들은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내 말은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기 위해 그의 전생에 동안 가슴 설레는 뭔가 짜릿한 감정을 기다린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무언가 짜릿한 감정과 짜릿한 외침 같은 것을 기다린다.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기 전에 갑작스럽게 뭔가 멋진 자동차 같은 것을 얻게 되고 달콤한 감정과 가슴 한복판에 복받치는 신앙심 같은 것, 혹은 천사처럼 문 밖을 통과해 걸어나가는 것들을 생각한다. 그러나 구원은 이런 것과 무관하다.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오셔서 그 사람의 죄를 선언하실 때 그